안녕하세요, 연시입니다. 여기는 Indonesia 서수마트라에 있는 파당이에요. 파당 하면 나시파당 먹으라고 그 주변에서 다 그러더라고요. 여기서 만난 사람들한테 음식점을 추천해달라 그랬을 때 10명 중에 9명은 여기를 추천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왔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 이제 아직 라마단 기간이거든요. 아마 미리 먹을 음식들을 사러 오신 것 같아요. 다들 포장해서 가는데 와, 사람 엄청 많아. Hi, can I eat here? No. No? 7. 7, 7 o'clock. 저 사실 오늘 음료수만 계속 마시고 아직 음식을 못 먹었거든요. 뭐 <laughs> 어쩌다 보니까 동네 구경 좀 하다가 7시 맞춰서 다시 와야겠어요. 굶었으니까 간단하게 좀 달달한 거 가볍게, 지난번처럼 <laughs> 너무 막 이것저것 다 사서 먹지 말고 가볍게 사서 먹어볼게요. 콜락이라고 코코넛 우유에 이것저것 넣어서 먹는 그런 달달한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거 아니면 온데온데처럼 맛있는 찹쌀떡. 여기 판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Takjil?
Oh, iya, takjil.
아, 오케이. 이렇게 미니미하게 사도 되지 않을까? Kolak.
Iya, kolak.
Satu, satu, please.
Iya.
<laughs> 달달한 우유에 이것저것 말아먹는 느낌이 날 것 같아요.
Apa lagi, Kak?
제 상상 그렇습니다. 롬복에서 만났던 친구한테 연락을 해서 보통 라마단에 어떤 takjil을 먹어? 라고 했더니 보통 집에서 어머니가 해주시는 이 콜락을 먹는데요. 바나나도 넣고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국물 맛부터 한번 볼까요? 엄청 이 응축된 단맛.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 호박이구나. 호박 들어간 거 너무 마음에 든다. 국물이 엄청 달달하니까 바나나도 원래 좀 달잖아요? 물론 호박도 달지만 좀 담백한 축에 속하는 이 호박이 어울리네요. 딱 먹고 나시파당 먹으러 갈 겁니다. 물. Wait here?
Yes, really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입구 앞에 의자에 있어서 여기 앉아있으라 그러더라고요. 입구 지키는 사람 같아. 자리가 생겼어요. 이거 뭔지 아십니까? 손 씻는 물이에요. 이 나시파당이라는 게 한국 음식으로 치면 엄청 가짓수가 많은 백반? 근데 백반집은 1인분에 얼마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서 반찬 나오는 거 그냥 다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내가 무슨 반찬을 집어 먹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요. <laughs> 괜히 이거 하나 먹어볼까 하고 한 입 먹으면 그 한 접시 가격을 내야 되는 거예요. 이 라마단 기간에 금식 체험해 볼 때 바깥에서 음식 먹었는데 옆에 앉아 있었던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가 저한테 말하기를 ayam pap이랑 rendang을 꼭 먹어라. 이거 제가 시장에서도 사 먹었었는데 rendang 매웠어요, 생각보다. 이 고기에 약간 고추기름이 나오긴 하지만 거의 간장조림 같이 생긴 소고기였는데 먹으니까 생각보다 엄청 맵더라고요. 이거랑 다들 바쁘니까 몽땅을 먼저 먹어볼게요. 요거랑 전 사실 이거 궁금했거든요. 소 내장 안에 계란이랑 두부랑 해서 안에 채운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것도 궁금해. 진짜 희한하게 생겼어. 아, I have a question. Ayam pop?
Diberitahukan kepada pelanggan kami
No? And no? Today no? 아, ayam pop이 없대요. 미치겠다. 다 먹어요. 다 넣어, 다 넣어.
AAO agar dapat
사테나 이런 거 소고기 먹을 때 보면 부드러웠었는데 렌당은 좀 퍽퍽하다? 근데 여기는 좀 덜 맵다. 아, 빨리 올걸. 아얌밥을 못 먹어보다니. 이거 억울해서 안 되겠어. 아얌밥을 먹고 말겠다. 내 생각에 이거 카레닭 같은 느낌인데 시큼, 시큼 카레닭. 이 시큼한 맛은 도대체 뭘로 내는 건지 모르겠어. 시장에서 먹었던 렌당은 되게 매워했잖아요. 얘는 별로 안 맵다? 매운 거에 익숙해진 건가? 그건 아닌 것 같고 얘가 좀 안 매운 것 같아. 아니, 이게 은근히 중독성이 있는 맛이네. 질긴 거는 변함이 없는데 밥하고 이렇게 계속 먹게 되는 맛이긴 해요. 장조림류들이 다 그런데 밥도둑이야. 양념에 좀 확실히 적셔야지 맛있어. 이거 그냥 이 국물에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찍어갖고 되게 부드럽네? 근데 나 왜 이게 안 씹히지, 겉에가? 소스에 찍어. 엄청 부드러운 소시지 같아요. 근데 양념 맛이 되게 세다, 다. 이거 먹은 것들이 다 양념 맛이 셌어. Hello, I'm so sad because there is no chicken pop.
No problem.
No, no chicken pop.
Chicken pop?
Yeah.
Oh, you know how to chicken pop?
Ayam pop 없다고 막 그랬더니 이걸 찾아서 가지고 이거 제가 지난번에 먹었던 것 같은데 직원분이 또 챙겨주셨으니까 먹겠습니다. 매울 것 같으니까 미리 좀 주스로 입을 다져야 돼. 매운맛, 매운맛. 여기 분들이 맵긴 매운데 그냥 뭐 한 medium spicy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medium이 아니거든요? 아니 그러면 Indonesia 사람들이 야 이건 진짜 매운 거야 그러면 죽는 맛 아니야? 비가 안 그쳐요. 아, 근데 신기한 게 저렇게 이렇게 파란색 우산을 씌워주시는 분이 계세요. 엄청난 서비스다. 이 식당 또 왔어요. 어제 못 먹은 걸 꼭 먹고 말겠다. 오케이. Stay here? 오늘도 또 이 입구 자리에서 앉아있게 됐어요. 아이고. 여기 와서 고마워. Terima kasih. 뭐 따뜻한 차를 주셨어요. 아, 달달하다. 금식 끝나는 시간이다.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직원분이 <laughs> 이거 먹던 탁지를 저한테 나눠주셨어요. 여기 ayam pop을 외치면서 계속 들어왔는데 이게 ayam pop이 뭐냐면요. ayam이 들어있으니까 닭인데 처음에 조리할 때 야자수랑 마늘이랑 이런 걸 넣은 물에다가 한번 삶았다가 빼서 다시 기름에 튀기고 sambal이랑 같이 해갖고 먹는 요리예요. 아, 단순한데 이게 여기서 다 먹어야 된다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What's your name?
Sinta.
신타.
Yeah.
우리 신타가 저한테 아, 이 근처에서 무슨 섬에 가봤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멘타와이. 멘타와이.
From here to this need 4 hours with the ferry.
응? To go 4 hours for ferry?
4, 5.
Okay.
No problem.
Where is your husband? Smoking. 아, okay. 같이 앉게 됐습니다. Is it okay? It's okay. Okay. 신타와 함께하는 저녁 식사. Terima kasih. <laughs> 미리 제 거 ayam pop을 싸놓은 덕분에 먹을 수 있게 됐어요. 우와. <laughs> 드디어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우왕. 드디어 이 full 세트를 지금 보게 됐어요. 와, 진짜 이거 먹으려고 오늘 한 번 더 왔는데 일단 왔고 신납니다. Yeah. Hand, for hand. I can eat. Yeah. Yesterday I ate for my hand. 예, ayam pop. 드디어 먹는다.
Chicken.
예. 이것은 그냥 삶은 닭. 삶은 닭인데 이거를 yeah, with the sambal. Yeah, sambal. Yeah. 이거를 만약에 삼계탕에 넣어서 먹으면 아무 위화감을 못 느낄 것 같은 맛이거든요. 근데 맛있다. 맵긴 진짜 맵거든요. 어제 먹었던 그 녹색 닭보다 맛있다. 이거는 이 닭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sambal이 중요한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닭을 비린내 나지 않게 삶는 거는 사실 여러 향신료를 그냥 넣으면 되는데 이 맛을 메인으로 내는 건 이거거든요. 이게 맛있네. 이거 먹으려고 그렇게 난리를 쳤는데 이제 먹습니다. 아, 만족 만족. 계속 매운 걸 먹으면 속이 쓰리니까 안 매운 걸 먹어줘야 됩니다. 안 매운 거 이거. What's the name? Just vegetable? 그냥 채소.
또 초토화된 저의 닭뼈들. 그리고 이 채소 다 먹었어요. 안 건든 것도 많네요. 그래서 이 전문가분이 계산을 해주고 계십니다. No, no, I ate too much.
It's maybe Indonesia.
I ate too muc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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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떡해. 제가 닭을 이렇게 먹었는데 Terima kasih.
I follow you in.
아, yeah. 오늘 신타와 신타의 남편분과 그리고 신타의 귀여운 아이와 함께 식사를 했고, 정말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Ayam 팝을 먹겠다고 진짜 쇼쇼쇼를 했는데 결국 맛있게 먹고 또 오늘 얘기도 재밌게 하고 너무 좋았어요. 배부르다.